안녕하세요. 도덕과 정서 수업 방법 및 전략에 대해 발표할 윤리교육과 이영주입니다. 저의 발표 제목은 긍정적인 마음, 긍정적인 생활입니다. 오 학년 도덕의 삼 단원 긍정적인 생활에 자차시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해요에 대해 교과서 방식 모델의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원 및 차시 개관을 설명드리고 이후 교수학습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원 설정의 취지 및 지도의 중점입니다. 삼 단원 긍정적인 생활은 스스로를 바르게 이해하여 이를 바탕으로 자아 존중감을 가지는 한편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긍정적인 태도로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자세를 기르도록 하는 데에 그 설정 취지가 있습니다. 이 단원에서는 개인의 긍정적 태도는 기쁨으로 이어지고 올바른 자아 존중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봅니다. 이러한 사회적 요구와 개인에 주는 영향 때문에 긍정적인 태도를 지니는 것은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단원은 어려움을 직시하면서 동시에 미래를 향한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긍정적인 태도를 길러내는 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것, 올바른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 등이 중요한 문제로 여겨지는 요즘 단원 개관의 이러한 내용은 제가 이 단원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단원의 교육과정 내용 요소와 성취 기준을 살펴보면 삼 단원 긍정적인 생활은 자연, 초월과의 관계 영역에 어려움을 겪을 때 긍정적인 태도가 왜 필요할까? 라는 주제를 다룹니다. 긍정적 태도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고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긍정적 삶의 태도를 습관화한다 라는 성취 기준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삼 단원에서 지도하고자 하는 가치 덕목은 자아 존중과 긍정적 태도입니다. 자아 존중이란 자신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것으로 긍지를 가지면 자신감이 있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아 개념을 말합니다. 긍정적 태도란 부정적 측면을 인정하지만 어려움 속에서 겪는 비관주의를 넘어 긍정적 사고를 선택하며 이를 자신의 삶에서 지속적이고 의도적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더불어 이 단원에서는 도덕적 사고 능력, 자기 존중 및 관리 능력, 윤리적 성찰 및 실천 성향의 교과 역량 함양과 도덕적 가치 덕목 이해하기, 자기 인식 및 존중하기, 실천 의지 기르기의 기능의 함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삼 단원 긍정적인 생활 중에서도 사 차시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해요를 집중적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사 차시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행동에 관한 체험 활동을 하며 긍정적으로 생활하는 태도를 기르는 것을 교수 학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차시에서는 윤리적 성찰 및 실천 성향이라는 교과 역량의 함양과 실천의지 기르기, 책임감 있게 행동하기라는 기능의 함양을 목표로 합니다. 본 차시에서는 긍정적인 생활 태도를 본격적으로 체화시키고자 합니다. 따라서 긍정의 말과 행동, 마음이 자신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구체적인 방법을 생각하여 이를 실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사 차시는 실천체험 중심의 수업 과정 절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실천체험 중심의 수업 과정은 학습 문제 인식 및 동기 유발, 실천체험 주제 설정 및 계획, 실천체험 학습 활동의 실행, 실천체험 결과 발표 및 도덕적 정서 의지 강화, 정리 및 확대 적용과 실천 생활화의 단계를 거칩니다. 저도 이 실천체험 중심의 수업 과정 절차에 따라 수업 방법과 전략을 구상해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구상한 교수 학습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과서의 내용을 기본으로 하여 새롭게 구상한 내용을 더하였습니다. 실천 체험 중심의 수업 과정 절차에 따라 도입 단계에서는 학습 문제 인식 및 동기 유발을 합니다. 저는 도덕 수업 전반에 걸쳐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일 분 명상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 수업에서도 역시 일 분 명상을 가장 먼저 진행합니다. 명상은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신을 돌아보며 이어질 수업에 더 잘 집중할 수 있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삼 단원 이 차시 지도서에 수업 도움말로 수록되어 있는 일 분 명상 대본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후 전시학습을 상기하고 학습 문제를 알아봅니다. 이번 차시의 학습 문제는 긍정적인 마음을, 마음의 중요성을 알고 긍정적인 생활을 실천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할 수 있다입니다. 다음으로 실천체험 중심의 수업 과정 절차에 따라 전개의 첫 번째 단계에서는 실천체험 주제 설정 및 계획을 합니다. 교과서에 체험활동 두 가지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또 선택활동이라 하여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 체험 활동은 긍정적인 말의 힘이라는 동영상을 보고 자신의 행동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긍정적인 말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선택 체험 활동은 긍정적인 마음이 넘치는 학급이 되기 위해 우리 학급의 긍정적인 생활을 위한 선언문을 작성해 보는 것입니다. 이때 모둠 또는 학급 토의를 장려하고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 계획이 담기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전개의 두 번째 단계에서는 실천체험 학습 활동의 실행을 합니다. 첫 번째 선택체험 활동에서는 긍정적인 말을 쓰고 친구에게 전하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짝활동을 하면서 서로에게 필요한 말을 해줍니다. 두 번째 선택체험 활동에서는 우리 학급의 긍정적인 생활을 위한 선언문을 실천해 볼 수 있습니다. 선언문의 내용에 따라 서로 인사를 자주 하고 친구에게 칭찬을 자주 하는 등의 실천을 합니다. 전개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실천 체험 결과 발표 및 도덕적 정서의지 강화를 합니다. 첫 번째 체험 활동에서는 긍정적인 말을 친구들에게 소개, 즉 발표해주고 긍정적인 말을 잘 사용했는지 반성합니다. 두 번째 선택체험 활동에서는 일주일 동안 선언문을 실천한 후 우리 학급의 긍정적인 선언문을 성실히 실천했는지 반성합니다. 그리고 우리 학급의 긍정적인 생활을 위한 선언문을 실천한 소감을 나눕니다. 마지막으로 실천 체험 중심의 수업 과정 절차에 따라 정리 단계에서는 정리 및 확대 적용과 실천 생활화를 합니다.
먼저 학생들이 긍정적인 생활 실천을 위해 꾸준히 노력할 수 있도록 일일 일 긍정 학습지 등을 활용합니다. 일일 일 긍정 학습지란 오늘 하루 들었던 생각을 돌이켜보고 긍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으로 나누어 본 뒤 그중 긍정적인 생각을 하루에 하나씩 적어보도록 하는 학습지입니다. 생각이 잘 나지 않으면 오늘 하루 행복했던 일을 적어도 좋습니다. 이런 학습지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긍정적인 생활 태도의 실천을 격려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기평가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사진은 교과서에 제시되어 있는 활동인데 제시된 항목에 따라 스스로를 되돌아봄으로써 학생들은 긍정적인 마음과 실천 태도를 지닐 수 있습니다. 항목으로는 긍정적인 사람이 되려면 먼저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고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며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등이 제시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등의 노래를 부르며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는 오, 육 학년군 일부 음악 교과서에 제시되어 있는 노래로 음악 교과와의 연계 수업이 가능합니다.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외에도 오 학년 도덕 삼 단원 이 차시 지도서에 수록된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등의 노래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삼 단원 긍정적인 생활 단원을 지도하는 동안 매 수업이 끝날 때마다 노래를 반복적으로 불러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제 수업 방법과 전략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를 들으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도 힘든 일도 신나게 할 수 있는 꿈이 크고 크고 마음이 자라는 따뜻한 말 넌 할 수 있어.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 더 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도 힘든 일도 신나게 할 수 있는 꿈이 크고 크고 마음이 자라는 따뜻한 말 넌 할 수 있어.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 더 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 넌 할 수 있어.